여러분, 요즘 밤에 잠은 좀 잘 오시나요? 아마 삼성전자 주주분들이나 테슬라 투자자분들이라면 최근 일론 머스크의 한마디 때문에 머릿속이 아주 복잡하실 겁니다. 저도 그래요. 통장에 찍힌 숫자를 볼 때마다 이게 정말 내 미래를 지켜줄 수 있을까 하는 불안함이 들 때가 있잖아요. 특히 요즘처럼 믿었던 대장주들이 흔들리고 머스크 같은 괴짜 천재가 갑자기 우리가 반도체 직접 만들겠다라고 선포해버리면 진짜 가슴이 철렁하죠. 저는 돈과 사람들이 왜 그런 재정 결정을 내리는지에 대해 너무 많이 생각합니다. 단순히 차트의 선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선 뒤에 숨은 사람들의 욕망과 공포, 그리고 거대 기업들의 생존 본능을 읽어내는 걸 좋아하거든요. 왜 어떤 사람들은 이런 혼란 속에서도 유유히 부를 쌓는데 다른 사람들은 항상 뉴스 뒷북만 치다가 고점에 물리는 걸까요? 저는 그 차이가 바로 해석의 힘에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일론 머스크가 말하는 그 거창한 테라팹이라는 공장이 삼성전자에게는 위기일지 몰라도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왜 일생일대 노다지 기회가 되는지 명확히 알게 되실 거예요. 단순히 삼성전자가 망하냐 사느냐의 수준 낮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머스크가 수조 원을 쏟아부어 공장을 지을 때 그 돈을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많이 받아먹을 한국 기업 삼 곳을 제가 오늘 낱낱이 공개해 드릴 거니까요. 이상하지 않나요? 모두가 위기라고 말할 때 누군간 조용히 계좌를 불리고 있다는 게 말이죠. 우리 모두 열심히 일하고 아껴서 투자하는데 왜 결과는 다를까요? 그 답은 오늘 영상 속에 있습니다. 저는 이런 거대한 공급망 재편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자산의 가치를 지킬 수 있을지에 대해서 진짜 미친 듯이 고민하고 있거든요. 만약 여러분이 요동치는 반도체 시장 때문에 내 소중한 투자금이 녹아내릴까봐 불안하시다면 구독 버튼 누르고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분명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가 되어드릴 겁니다. 자, 봐봐요. 일론 머스크가 테라팹을 짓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것도 이 나노 공정으로 말이죠. 여러분, 이 나노가 뭡니까? 머리카락을 일만 개로 쪼갠 것보다 더 얇은 회로를 그리는 기술이에요. 전 세계에서 이걸 할 수 있는 것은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 딱 두 곳뿐입니다. 그런데 반도체 한 번도 안 만들어 본 자동차 회사가 이걸 하겠대요. 전문가들은 비웃죠. 젠슨 황 엔비디아 회장도 반도체 제조는 예술의 경지라며 머스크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건 머스크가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가 아니에요. 머스크가 삽을 뜨기 시작했다는 그 사실 자체입니다.
여러분, 공장을 짓는 데는 뭐가 필요하죠? 땅도 필요하고 건물도 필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그 안에 들어갈 장비입니다. 이 나노급 반도체를 만들려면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장비들이 줄줄이 들어가야 해요. 머스크가 이 나노를 하겠다고 공언한 이상 그는 이제 을의 입장으로 장비 회사들에게 매달려야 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머스크는 지금 시간이 없거든요. 로봇택시 내놓아야 하고 옵티머스 로봇 양산해야 합니다. 자기가 직접 공장 지어서 수율 잡으려면 오 년, 십 년이 걸릴 텐데 그동안 손 놓고 있을까요? 절대 아니죠. 자기 공장 짓는 동시에 삼성과 티에스엠씨한테 제발 우리 물량 좀 빨리 만들어줘 라고 빌어야 하는 게 지금 머스크의 진짜 속사정입니다. 결국 머스크의 선언은 반도체 시장의 파이를 줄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폭발적으로 키우는 기폭제가 된 거예요. 삼성이 테슬라 물량을 뺏길까봐 걱정할 게 아니라 머스크가 공장을 짓기 위해 쏟아부을 그 수조 원의 돈이 어디로 흘러갈지를 봐야 합니다. 그 돈의 향방을 따라가면 우리가 찾는 제이의 한미반도체가 보일 수밖에 없어요. 저도 처음엔 머스크가 미쳤다고만 생각했는데 데이터를 뜯어보니까 이게 완전히 다른 판이더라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종목 이야기를 해보죠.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어드밴스드 패키징 관련주입니다. 여기서 어려운 용어 나왔다고 뒤로 가기 누르시면 안 돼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옛날에는 반도체를 작게 만드는 게 기술이었지만 이제는 너무 작아져서 더 이상 줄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나온 전략이 뭐냐? 작게 못 만들면 여러 개를 잘 쌓아서 하나처럼 보이게 하자는 겁니다. 이게 바로 패키징이에요. 특히 머스크가 원하는 에이아이 반도체는 연산 속도가 엄청나야 합니다. 그러려면 메모리 반도체, 에이치비엠과 연산 반도체, 지피유, 엔피유를 아주 끈끈하게 붙여야 하죠. 이때 필요한 장비가 바로 본딩 장비입니다. 최근 한미 반도체가 왜 그렇게 올랐나요? 바로 이 본딩 장비 하나로 엔비디아의 마음을 사로잡았기 때문이잖아요. 머스크의 테라팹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나노 공정을 직접 하든 삼성에 맡기든 결국 마지막 단계에서는 이 패키징 기술이 승부를 가릅니다. 제가 주목하는 이 기업은 삼성전자 테일러 공장과 매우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으면서 동시에 테슬라가 요구하는 차량용 고신뢰성 패키징 장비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어요. 상상해보세요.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리는 자동차 안에서 반도체가 열을 받아서 패키징이 떨어져 나간다? 이건 살인 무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머스크는 일반적인 아이티용 장비보다 훨씬 까다로운 기준을 요구할 거고 그 기준을 맞출 수 있는 한국의 강소기업이 이미 미국 현지 법인을 통해 테슬라와 접촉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연봉 오천만 원 받는 김대리가 매달 이백만 원씩 저축해서 일 원 모으는 것보다 이런 핵심 장비주 하나 잘 잡아서 수익 내는 게 훨씬 빠른 길이라는 거 여러분도 잘 아시잖아요.
자, 두 번째 종목은 좀 더 실질적인 부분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지독한 Made in USA 신봉자예요. 미국 땅에서 미국 에너지로 미국 반도체를 만들겠다는 게 그의 꿈이죠.
그렇다면 머스크가 한국에서 장비를 수입해올 때 가장 먼저 고려하는 게 뭘까요? 바로 우리 공장 옆에 와서 실시간으로 에이에스 해줄 수 있어? 입니다. 반도체 장비는 한 대에 수천억 원씩 하는데 이게 한 시간만 멈춰도 수십억 원의 손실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텍사스 테일러의 공장을 지을 때 수많은 한국 소부장 기업들이 같이 따라 들어갔어요. 그런데 머스크의 테라팹 부지고 결국 이 텍사스 인근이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지리적으로 가깝다는 건 엄청난 경쟁력이에요. 제가 분석한 두 번째 히든 종목은 이미 텍사스 현지의 대규모 공장과 서비스 센터를 구축 완료한 기업입니다. 이 회사는 반도체 원판, 웨이퍼 위에 회로를 깎아내는 식각과 얇은 막을 입히는 증착 장비에서 삼성전자 내 점유율 일 위를 다투는 곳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머스크가 이 나노 공정을 처음 세팅할 때 삼성이 쓰는 장비와 똑같은 걸 쓰고 싶어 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수율이 안 나와서 미칠 것 같은 머스크에게 우리가 삼성 이 나노 라인 깔 때 들어갔던 바로 그 장비입니다 라고 말하면 머스크가 안 사고 배기겠어요. 이 기업은 이미 미국 보조금 혜택까지 받으면서 현지 생산 체제를 갖췄습니다. 머스크가 삽을 뜨는 순간 이 회사의 수주 잔고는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우리 같은 투자자들은 이런 지리적, 경제적 해자를 가진 기업에 베팅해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종목은 세정 및 검사 장비입니다. 여러분, 반도체 공장은 먼지 하나 없는 클린룸에서 돌아가죠. 하지만 아무리 깨끗하게 해도 나노 단위의 미세 공정에서는 찌꺼기가 남기 마련입니다. 이걸 완벽하게 씻어내지 않으면 수율이 빵점이 돼요. 특히 테슬라의 반도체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생명과 직결됩니다. 스마트폰은 고장나면 새로 사면 되지만 자율주행차는 절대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테슬라는 일반 반도체보다 훨씬 더 가혹한 환경에서 검사하고 더 깨끗하게 세정할 것을 요구합니다. 이 세 번째 히든 기업은 세계 최초로 초임계 세정 기술을 상용화해서 삼성전자의 차세대 라인에 독점 공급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 기술이 없으면 이 나노 공정의 미세한 틈새를 씻어낼 방법이 없어요. 머스크가 이 나노를 하겠다고 선언한 순간 이미 이 기업의 기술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겁니다. 현재 이 종목은 시장의 관심에서 살짝 비껴나 있어요. 다들 삼성전자 본주만 보고 있거나 엔비디아 따라가기 바쁘거든요. 하지만 진짜 부자들은 아무도 주목하지 않을 때 이런 독보적 기술주를 줍줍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청약 통장으로 희망 고문 당하는 것보다 이런 확실한 기술적 해자를 가진 기업을 공부하는 게 여러분의 노후를 위해 훨씬 가치 있는 일 아닐까요? 저도 처음엔 이런 세세한 장비까지 봐야 하나 싶었는데 공부하면 할수록 이 분야가 진짜 금광이더라고요.
자, 이제 핵심 질문으로 돌아가 보죠. 만약 머스크가 테라팹 건설에 실패하면 어떡하죠? 맞아요. 그럴 수 있습니다. 반도체 제조는 젠슨 황 말대로 예술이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이게 바로 제가 오늘 이 종목들을 추천드리는 진짜 이유입니다. 이 세 가지 종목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의 핵심 협력사라는 점입니다. 머스크가 테라팹에 성공하면 테슬라라는 초대형 고객사가 추가되는 거니까 대박이 나는 거고요. 만약 머스크가 실패해서 아, 역시 안 되겠다. 삼성아, 네가 좀 만들어줘 하고 돌아오면 삼성전자의 이 나노 수주가 폭발하겠죠. 그럼 이 장비사들은 삼성전자 라인 증설에 맞춰서 어차피 장비를 납품하게 됩니다. 즉, 머스크가 성공하든 실패하든 이 기업들은 돈을 벌 수밖에 없는 양방향 승리 구조를 짜놓은 겁니다. 주식 투자에서 가장 무서운 게 도 아니면 모식이잖아요. 하지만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소부장 전략은 도여도 수익, 모여도 수익인 상황을 만드는 거예요. 우리는 뉴스 헤드라인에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머스크가 트위터 X에 뭐라고 쓰든 우리는 아, 결국 너도 이 장비 사야 하잖아 하고 웃으면서 지켜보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지식을 넘어선 답을 가진 투자자의 여유입니다. 지금 이런 생각 드시죠? 진작 이런 관점으로 볼걸. 괜찮습니다. 이제라도 알았으니 오늘부터 실천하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일론 머스크의 테라팹 선언을 아주 깊게 파헤쳐봤습니다. 정리해볼까요? 첫째, 머스크의 선언은 삼성에게 위기가 아니라 반도체 시장 전체의 파이를 키우는 강력한 촉매제다. 둘째, 머스크가 직접 공장을 짓든 삼성에 맡기든 결국 돈을 벌 곳은 한국의 핵심 소부장 기업들이다. 셋째, 특히 미국 현지 대응 능력이 있고 패키징, 식각, 세정 분야에서 독보적 기술을 가진 기업 세 곳에 주목해야 한다. 돈 관리는 단순히 숫자를 맞추는 게임이 아닙니다. 우리 삶의 선택지를 넓히는 도구예요. 내가 산 주식이 머스크의 한마디에 휘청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한마디 덕분에 가치가 올라가는 구조를 만드는 것. 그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할 진짜 재테크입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섹션과 기업들을 직접 찾아보시고 그들이 가진 리포트를 딱 한 번만 정독해보세요. 일 년 후 여러분은 그때 그 영상을 보길 정말 잘했다 라고 오늘의 선택에 감사하게 될 겁니다. 저는 여러분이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걸 넘어 시장의 공포에 휘둘리지 않는 단단한 투자 철학을 갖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 긴 이야기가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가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제가 더 날카로운 분석을 해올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제가 밤을 새워 데이터를 분석하는 큰 힘이 됩니다. 더 궁금한 점이나 여러분이 생각하는 히든 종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읽고 다음 영상에서 또 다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자산 가치를 수호하는 월급쟁이 자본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